저희 학원에서는 이제 청소년들 상담을 많이 오시는데 필기랑 실기를 준비하면 어느 정도 기간 안에 할 수 있는지.
네. 됐죠?
필기부터 다요?
네.
실기까지?
자, 오늘 주제가 뭐죠?
아, 오늘 러프한 쓰리디 printing 주제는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자격증 시험입니다.
어. 야, 이거 글씨가 너무 이상해. 이것도 들어가도 돼? 상관없어. 난 이걸로 하겠습니다. 왜? 난 겁나 아저씨니까. 알지? 아저씨 볼펜.
어, 잘 보인다.
그렇지.
안 돼.
운용기능사?
네.
오케이. 어? 야, 이거 나보다 만다. <laughs> 네, 다른 분이 쓰고 있습니다.
운용기능사.
아, 깐깐한데 내가 좀?
그건 너무 얇.
아!
일단은 어떤 시험인지 대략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세요.
쓰리디 프린터 운용이잖아요. 그죠? 운용이라는 뜻이 뭐죠? 운용은 사용한다는 뜻이에요. 네, 기본적으로 쓰리디 프린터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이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많이 쳐줘도 십 년이야. 그래서 쓰리디 프린터가 있는데 일단은 모델링 작업을 통해서 먼저 설계를 하고, 설계를 한 물건을, 아, 물건이라고 하면 안 되네. 네, 설계를 한 이 도안을 어, 구체화시키는 거죠.
네.
아, 글씨 진짜 끝장난다. 근데 이 구체화시키는 게 뭐다? 쓰리디 프린터를 가지고. 그래서 지금 뭐 실기 예제 도면 같은 걸 보게 되면은 이게 부품 두 가지가 있어요. 약간 요런 뭐 기역자 모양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이, 이 기역자를 꽂을 수 있는 뭔가 이렇게 맷돌 같은 게 있다. 이 두 가지를 설계를 하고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전반적으로 최종 목표는 뭐냐? 그럼 이 기역자가 이 조그마한 맷돌 모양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했었을 때 안정적으로 구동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쵸.
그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으면 이제 쓰리디 프린터 운용 기능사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겠죠. 어, 좀 설명이 됐나요?
네. 그러면 뭘, 뭐부터 준비해야 되나요?
아, 준비해야 될 거는 일단 마음가짐이 중요한 건데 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운용기능사 같은 경우는 합격을 목표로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쵸. 네.
합격인데 합격은 두, 두, 아, 시험을 두 번 봐야 돼요.
네.
필기와 실기.
필기와 실기.
뭐 여기서 뭐 노트북이나 쓰리디 프린터 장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학원이라는 존재에서 하는 여부가 있어요.
<laughs>
필요한 부분이.
음.
뭐냐면은 학원에서 할 수 있는 게 뭐냐? 노트북. 그죠? 시험을 보려면 무조건 필요한 게 노트북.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해요?
장비. 네.
그렇죠. 쓰리디 프린터가 필요하잖아요.
프린터 장비. 네.
그러니까 이게 연습을 하기 위해서 무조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학원을 안 다니고 독학으로 이 시험을 준비하겠다 하면은 당연히 필요한 거는 노트북과 쓰리디 프린터가 필요할 거고, 학원에서 좀 케어를 받겠다 하면 뭐가 필요해요?
그쵸.
학원비가 필요한 거죠.
사실 잘 마- 많이 물어보는 건 그거예요. 자격증 취득하면 어디에 사용을 할 수 있는지. 네.
어, 취업 쪽으로 갈 수가 있겠죠. 그죠? 옛날에는 뭐 입시에 도움이 됐었다 이랬지만 지금은 입시에 이런 내용들을 못 씁니다. 네, 그래서 일단 운용기능사는 급이 낮은 거냐?
그쵸.
아니에요. 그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으로 제일 취업이 잘 되는 자격증이 뭐냐? 뭐 기사, 산업기사, 뭐 기능사. 뭔지 아세요? 네, 지게차입니다. 지게차 알아요?
음, 맞아요.
네, 지게차 운용기능사가 취업이 제일 잘 되는 자동, 자격증이기도 해요. 쓰리프린터 운용기능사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절대로 이제 큐넷이라는 나라에서 진행하는 국가 기술 자격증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은 3D printer 관련된 업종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근데 좀 그러니까 하이엔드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약간 좀 고급진 일자리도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건 뭐냐면은 공기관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공공기관 쪽에 3D printer가 배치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이거를 또 뭐라고 표현하는지 메이커 스페이스라고 하거든요. 메이커 스페이스라는 곳이 전국에 삼백 군데가 넘게 있습니다. 삼백오십 군데가 넘게 있기 때문에 그런 공기관에 취업하는데 기본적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어. 그 다음에 제일 많이 가는 부분은 프리랜서 쪽. 자격증을 취득을 했을 때 프리랜서가 돼서 어, 다른 분들이 이제 공장에다가 대량 생산하기 전에 시제품 제작을 하거든요. 그 시제품을 제가 프리랜서로서 외주를 받아가지고 이제 일을 하는 거죠. 수익 자체는 그래서 천차만별이에요. 한 달에 뭐 이십만 원 버는 사람들도 있고, 한 달에 뭐 천만 원 버는 사람들도 있고, 이 프리랜서 쪽은 뭐 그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 프리랜서가 좀 더 많이 하는 일이 이제 대학생들의, 아, 우리도 하고 있는 거지만 뭐죠? 졸업작품이죠.
출력 대행.
음, 졸업작품. 아, 졸업작품. 근데 이거 외에도 뭐 올라가려고 하면 뭐 자동차 산업으로 올라갈 수 있고요. 한도 끝도 없이 이 직종이 다양하게 퍼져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죠.
음, 모든 분야에서 다 활용이.
아, 근데 이거 얘기하면 한 시간 넘게 걸려요. 이것만 이야기하려고 하면. 네, 이 정도만 듣고 나가겠습니다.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뭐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수강생 애들한테 해줄 것 같은데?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더.
네, 다시 자격증 취득으로 돌아와서 합격률이 어느 정도 되나요?
네.
평균적으로.
합격률이요.
네.
합격률은 일단은 필기부터 한번 따져볼까요? 일단은 필기하고 실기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 나눠서 해야 돼요. 필기의 평균 합격률은 대충 칠십 퍼센트입니다. 네. 이게 뭐 우리 내가 가르친 친구들이 아니라 통상적으로 그래요. 그리고 실기는 모르겠네. 실기는 한 육십 정도 되니까 육십에서 칠십 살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일단은, 일단은 필기 합격률 같은 경우는 또 여기서 이렇게만 이야기하면 재미없잖아. 그죠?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청소년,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 청소년 같은 경우는 합격률이 학원에서 배웠을 때 칠십에서 팔십 정도가 됩니다. 성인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백까지 올라가요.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학원에서 배우면 백이고 독학을 했을 때도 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갑니다. 그 이유는 이 필기 시험의 난이도가 어, 운전면허 시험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보다 몇 배 정도가 어렵냐? 운전면허 시험보다 한 이 점 오 배 정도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성인분들은 좀 빡세게 일주일 정도 공부를 하시면은 붙는 경우가 좀 많고, 청소년 친구들은 한 두 달 정도를 잡고서는 이 배경 지식까지 좀 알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음, 다음으로 궁금한 점은 우리 학원 기준으로 물어봐도 돼요?
네.
저희 학원에서는 이제 청소년들 상담을 많이 오시는데 필기랑 실기를 준비하면 어느 정도 기간 안에 할 수 있는지.
네. 삼 개월이요.
삼 개월이요?
됐죠?
필기부터 다요?
네.
실기까지? 음.
그러니까 몸은 키워줄 수 있어요. 피지컬을 만들어준다 이거야. <laughs> 일단은 일 년에 시험 몇 번이 있냐? 봄, 예? 여름, 그 다음에 가을. 있어 없어? 없어요. 그리고 겨울. 이 운용기능사가 큐넷이라는 곳에서 시험을 보는데, 운용기능사는 일 년에 최대 네 번까지 열릴 수가 있습니다. 쓰리프린터는 지금 분기별에서 봄, 여름, 가, 아, 겨울 이렇게 세 번이 열리고 있어요. 뭐가? 필기하고 실기 다. 그죠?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면은 이천이십삼 년도로 예를 들게요. 일월 달에 필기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붙은 거죠. 붙으면 삼월 달에 실기를 볼 수 있거든요. 그죠?
네.
그러면 얘는 삼 개월 만에 따는 거예요. 근데 이거랑 별개로 내가 예를 들어서 좀 어중간한 일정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서 내가 여름, 여름에 구월 달에 시험 봤어야 되는데 안 본 거야.
음.
그죠? 그러면은 거의 십이월 달까지는 기다려서 뭐 필기든 실기든 봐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쵸.
그러면은 어떤 친구는 준비는 다 됐는데도 일정이 안 맞으면은 취득을 하는데 반년이 걸릴 수도 있는 거고, 일정만 잘 맞으면은 삼 개월 안에 딸 수도 있다. 근데 우리는 그거랑 상관없이 삼 개월 정도 어, 준비를 시키면은 필기든 실기든 붙을 수 있는 피지컬을 만들 수가 있다.
음.
오케이? 그러니까 어, 준비를 하실 거면 제가 추천드리는 월은 십이월입니다. 십이월부터는 스탠바이를 해주시면 좋아요.
내년을 위해서요.
그렇죠. 그럼 바로 일월에 필기 붙고 삼월에 실기 보고 어떻게 심하게 따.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사월달 되고 하면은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 애들 뭐 시험 많이 보잖아요.
그쵸. 예.
예, 그런 거에 영향을 안 받아야 된다는 거죠. 뭔 말인지 알죠?
음.
그래서 겨울방학 시즌을 노려라. 청소년 기준으로. 예.
음.
마침 또 이게 업로드가 되는 게 그, 그 시점인 것 같은데, 그런 의도한 건 아니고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